자, 오늘은 뱅에돔을 찾아서 금운도 동도 오지어 안통에 내렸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것이 오지어, 그리고 우측편에는 적당한 크기의 홈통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정면에는 만조가 되면은 잠기지만은 간출여들이 듬성듬성하게 물보라를 일으키고 있는 아주 멋진 그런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대상어종을 긴꼬리 뱅에돔으로 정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일반 뱅에돔과 긴꼬리 뱅에돔이 자주 섞여서 나오는 그런 곳이지만은 오늘은 긴꼬리 뱅에돔을 대상어종으로 정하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밑밥은 크릴 5장입니다. 크릴 5장을 완전 어제 저녁부터 녹여놓은 겁니다. 녹여놓은 크릴에다가 빵가루는 섞지를 않겠습니다. 파우더 2봉. 그런데 파우더를 저는 뱅에돔 파우더는 특별하게 확산성이라든지 이런 점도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좋은 파우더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는데 저는 뱅에돔 낚시를 할 때 이런 참돔 파우더를 섞어서 오늘 이곳은 먼 곳을 밑밥이 날아갈 수 있는 데까지 먼 곳을 노려볼 겁니다. 그래서 밑밥을 조금 찰지게 조금 뭉치줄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은 배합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비는 낚싯대는 1호 낚싯대를 들었고요. 그리고 원줄은 조금 가는 1.5호 원줄입니다. 이렇게 1.5호 원줄을 사용하는 것은 긴꼬리 뱅에돔 낚시를 할 때는 좀 가는 원줄이지만은 이것은 새로 처음으로 사용하는 원줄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는 원줄이지만은 처음으로 사용할 때는 아마도 floating 타입의 원줄 한 2.5호 원줄의 그런 강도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것도 오래 쓰다 보면은 강도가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세 줄이라서 1.5호 원줄을 메었고요. 찌는 투제로 찌입니다. 투제로 찌에 찌 스토퍼를 장착을 하고 목줄은 1.5호 목줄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뱅에돔 6호 바늘입니다. 긴꼬리 뱅에돔 낚시를 할 때는 하기에는 좀 작은 바늘이지만은 끝이 촉이 이렇게 안으로 살짝 휘어진 그런 바늘입니다. 그래서 이런 바늘은 긴꼬리 뱅에돔 입질을 하더라도 안에서 당기면은 나오면서 입술에 살짝 걸리는 그런 경우가 생겨나는 그런 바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작은 바늘로서 오늘은 처음 낚시를 하다가 상황을 보면서 바늘도 한번 바꿔보는 그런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봉돌은 오늘은 지슬이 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하면서 상황에 맞춰서 가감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밑밥은 크릴 5장입니다. 크릴 5장에 파우더 2봉을 섞었습니다. 그리고 물은 타지를 안 했는데요. 크릴이 완전히 녹아있는 크릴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낚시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녹여놓은 크릴이기 때문에 크릴에서 지금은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5장에 파우더 2봉을 이렇게 섞더라도 적당하게 점도가 나오면서 던지기 쉽도록 그렇게 배합을 했습니다. 지금은 만조 시간입니다. 오늘은 13물, 13물이 되다 보니 만조가 오늘은 11시 40분경이 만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썰물이 막 시작되는 그런 시간대인데요. 이곳은 썰물보다는 막 들물 때 뱅에돔이 막 잘 나오는 자리지만은 그래도 썰물 때도 멀리 장타를 치면은 뱅에돔이 나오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은 먼 곳을 노립니다. 최대한도로 밑밥이 날아가는 그곳을 채비를 투척을 하고는, 이렇게 장타 낚시를 할 때 가장 힘든 것은 밑밥과의 동조를 시키기가 힘든다는 거죠. 실력이 있는 분들은 딱 때리면은 막 그 자리에 똑똑 떨어지겠지만은 멀리 치다 보면은 또 멀리는 또 바람도 이래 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자리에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막 저는 밑밥부터 한 두 서너 번 정도 원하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고는 채비를 던져서는 그 밑밥이 흘러가는 그 자리 위에 이렇게 채비를 당겨서 밑밥과의 동조를 이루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입질이 들어왔는데 무엇이냐? 뱅에돔을 안 헹궜는데 뱅에돔이네. 뱅에돔인데 씨알이 자라놓으니까. 야, 너가 오면 위에, 너가 거기에서 나오면 위에 잔씨알의 뱅에돔입니다. 이거 갯바위에 잠시 앉았습니다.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일사병이라고 그러지요. 그것을 조금 전에 절실히 느꼈습니다. 낚시를 하는 도중에 갑자기 머리가 빙 돌면서 어지러우면서 이 몸이 가누을 수가 없을 정도로 비틀거리면서 하긴데 내가 바로 이렇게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주저앉아서 지금 이렇게 앉아서 쉬고 있는데요. 와, 너무 덥습니다. 오늘 출조를 저는 12시 좀 넘어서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어저께 아랫게 한 며칠 동안 전국이 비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비가 그치고 난 뒤에 오늘은 날씨가 조금 좋아서 이 갯바위에 나왔는데요. 와, 습한 공기, 그리고 내리쬐는 이 태양에 일사병이라는 것을, 야, 이것이 바로 일사병이 걸려서 이렇게 어떻게 되는구나 할 정도로 낚시를 하면서 이렇게 공포를 갑자기 딱 느끼는 <laughs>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30분 동안 이렇게 앉아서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낚시 정말 위험합니다. 보통 여름철 낚시는 밤 낚시를 많이 하죠. 참돔 낚시, 그리고 또 긴꼬리 뱅에돔 낚시, 이런 것이 밤 낚시를 하는데, 이렇게 낮에 이렇게 출조를 하더라도 보통 보면은 오전에 이렇게 다 출조를 합니다. 출조를 하고 오전 중으로 이렇게 다 철수를 하는데, 하루 종일 낚시는 안 하겠지만은 되도록이면은 지금과 같이 12시부터 한 3시 정도까지는 갯바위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위험한, 젊은 분들이야 아니고 그 혈기왕성한 젊은 분들이야 이겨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지금 오늘 처음으로 그런 공포스러운 순간을 맞이하면서 낚시할 엄두가 지금은 나지를 않습니다. 특히 여름철 낚시를 나오다 보면은 낚시인들에게 가장 힘든 것은 밤 낚시를 나오든 낮에 낚시를 하든 모기지요. 지금 또 앉아 있으면은 모기들이 지금은 너무 햇빛이 뜨거우니까 모기들이 없지만은 도착할 때 모기들이 막 이렇게 들어붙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모기약을 대부분 준비는 해 올 겁니다. 해 오겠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모기약보다도 입고 있는 옷입니다. 이 노출된 부분은 모기약을 이렇게 발라서 방어가 되겠지만은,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바지는 굉장히 이렇게 폭이 좀 넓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촌스러운 그런 <laughs> 바지를 저는 입고 낚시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저는 모기입니다.
어떻게 딱 맞는 옷보다는 조금 풍덩한 이런 옷을 입고 낚시를 해보면은 웬간해서는 이렇게 딱 들어붙는 뭐 무릎이라든지 이런 것도 모기들이 잘 덤비지를 못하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여름철 낚시는 또 보니까 요즘은 또 그 무슨 바지랍니까? 여자들이 입고 다니는 그 쫄쫄이 스타킹 비슷하면서 반바지를 입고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요즘 굉장히 유행을 하더라고요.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옷을 입고 갯바위에 내리는 순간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모기 등살에 바로 후회를 하지 않을까 할 정도로 여름철에는 일사병도 중요하지만 모기에 막 시달리는 것이 괴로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옷은 선상 낚시를 한다든지 할 때는 편하고 가볍고 시원하고 좋을 겁니다. 하지만은 갯바위에 나오실 때는 <laughs> 제가 안 입어봐서는 모르겠지만은 조금 피하는 것이 안 낫겠나 하는 것이 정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즘 낚시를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멋있습니다. 막 구명복부터 모자부터 옷부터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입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은 보기는 좋습니다. 보기는 좋지만은 낚시가 막 보기만 좋다고 해서 이 갯바위에서 막 편하게 낚시를 하는 그런 보기보다는 막 실용주의로 모기인데 되도록이면은 좀 느끼지 않게 막 그렇게 하면서 낚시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오늘 또 뱅에돔 낚시를 나왔는데요. 제가 볼 때는 한 몇 시간 동안은 낚시가 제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3시 넘어서 한 2시간 정도는 막 갯바위에 앉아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한 3시 이후로 잠시 낚시를 하고 막 들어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갯바위에서 뱅에돔 낚시에 대해서 이렇게 요점만 간추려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